안녕하세요. 주말 편안히 잘 보내셨습니까? 맑은 날씨가 아니고 어제 그제 날이 흐려서 비가 오다 안 오다 했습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물때는 조금 물때이고요. 내일은 무시물때예요. 저쪽부터 경매를 시작해서 저기까지 가는 거고요. 안강망 아홉 척 천칠백이십 상자, 소형 안강망 열한 척 천삼백이십 상자, 그리고 개량 안강망 아홉 척 이천사백구십 상자, 그리고 자망 다섯 척, 민어 오백십 상자, 병어 스물다섯 상자, 그리고 유자망 한 척, 참조기 스물네 상자 잡아와서 위판 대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딱 살펴보면은 어선마다 먹갈치를 잡아왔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작은 먹갈치가 좀 많고요. 그리고 또 어선마다 꽃게를 다 잡아왔습니다. 이렇게 병어도 소량 보이고요. 안강망 칠석 참조기고요. 이건 바라조기입니다. 갯장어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십오 킬로그램 정도? 호호. 와, 크다. 엄청 큽니다. 뭐 자망어선 민어고요. 지금 민어 수치가 키로당 이만 일, 이천 원 왔다 갔다 합니다. 좀 큰 것들이 이만 삼, 사천 원, 사, 오천 원씩 하고요. 그리고 암치는 키로당 팔천 원, 구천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안, 소형, 근해, 개량, 안강망 어선들은 주로 먹갈치하고 꽃게를 잡아갖고 왔어요.
바라조기, 칠석 참조기는 소량이고요. 자망어선 민어입니다. 그리고 한 척은 병어고요. 그리고 한 척은 홍어입니다. 홍어. 국내산 홍어예요. 그리고 마지막 유자망 한 척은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지금 무게 재고 있어요. 방금 끝났어요. 무게 재는 것은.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십시오.